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오딘이 연말과 연주 이벤트를 하면서 뭔가 이것저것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한 것 같은데요. 저는 대부분이 실패로 끝나서 그런지 막상 까보면 별것 없이 지나간 것 같기도 합니다. 특히 씨앗 이벤트의 경우에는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건지 진짜 세게 한번 뒤통수를 후리고 싶은데요. 이벤트 기간이 너무 타이트한 것도 스트레스고 두 시간마다 접속해서 씨앗을 바꿔줘야 하는 것도 스트레스라 앞으로 두 번 다시 이런 이벤트는 안 했으면 합니다. 이렇게만 말하고 끝내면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한다고 뭐라 하고 뭘 하려고 하면 한다고 뭐라 하는데 어떻게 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언급을 해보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거나 아무거나 하라는 게 아니고요. 뭘 하려고 하기 전에 혹은 뭔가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는 시스템 구축이나 문제가 발생되는 버그부터 우선적으로 처리해줬으면 합니다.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는 시스템이라고 하면서 오딘만의 특별한 무언가를 바라는 것도 아닌데요. 오딘도 현재 개인거래 시스템이 있지만 이거 제대로 활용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장비 아이템 한정에 금액도 최소 금액이 지정되어 있어서 편하게 개인거래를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개인거래를 내줬으니까 깨끗이 아니라 보완을 조금 더 해줬으면 하고요. 월드 거래소도 빠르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버마다 인원이나 상황, 가격 형성이 다른데 어쩌고 하기에는 이미 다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들은 기본적으로 구현되어 있는데 오딘만 월드 거래소를 못 내는 이유로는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이번에 제작 지원 이벤트로 도안 조각을 많이 뿌려주는 이벤트도 나쁘지는 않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벤트로 한 번에 뿌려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차라리 필드나 파티 던전, 숙제 던전 같은 곳에서 주기적으로 수급할 수 있게 수급처를 더 늘려주거나 수급할 확률을 조금 더 올려주는 방식 등으로 해서 건 by 건이 아니라 장기적인 방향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아쉬운 소리를 하긴 했지만 저는 여전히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리니지라이크 중에서는 오딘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점점 격차가 줄어들고 따라잡혀가는 느낌이라 아쉬움의 한 소리 해봤고요. 일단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캐시악세 복구권과 무경상 재도전권을 해보려고 합니다. 캐시악세 복구권은 복구받을 걸 준비해놨었는지 긴가민가 했었는데 다행히 구강 혹인의 깃털 부적 복구받을 게 있어서 옵션이 좋게 붙길 바라면서 진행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도전을 해보기 전에 잠시만요. 아, 와이프는 재도전조차 할 수가 없더라고요. 와이프 몰래 제물로 쓰려고 하긴 했지만 제물로서의 역할조차 안 됐는데 오해하면 억울할 것 같아서 증거 영상으로라도 남겨놓기로 하고요. 다시 제 캐릭으로 접속해서 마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강 후긴의 깃털 부적 복구받을 게 있지만 현재 사용 중인 것도 팔 강의 공격력이 붙어 있어서 세 번째 옵션에 공격력이 더 붙거나 명중이 붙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복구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중 육이 붙었는데요. 첫 번째 옵션이 에이치피인 건 아쉽지만 두 번째 옵션도 스킬 데미지라서 충분히 만족스럽고요. 팔 강과 구 강 차이라서 한 단계 강화 차이밖에 안 나는데 투력은 이백십팔이 올랐습니다. 악세 옵션이 잘 붙어주면서 오랜만에 기분 좋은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됐는데요. 무기영상 재도전권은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무기영상 합성도전 실패. 무기영상은 실패로 끝났지만 장판이 나오면서 짝수장판 컬렉을 완성할 수 있게 됐는데요. 육십사 장판으로 회피 이와 둔화저항 이 퍼센트를 챙기면서 오십 투력을 추가로 올릴 수 있었습니다. 영상 시작할 때 이미 팔만 투력은 달성한 뒤였지만 팔만 이백구십칠이 되면서 이제 확실하게 팔만 투력을 넘기게 됐는데요. 팔만 투력을 넘긴다고 달라지는 건 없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기도 하고 이제 다시 슬슬 리플 진입을 목표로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비록 합성 전적은 영승 십일 패가 되긴 했지만 뭐 언젠가 물꼬가 트이면 줄줄이 성공을 하기도 할 테니까 그냥 와이프보다만 먼저 물꼬가 트이길 바라고 있고요. 다음 영상은 올릴만한 게 아직 정해지지 않아서 주말 동안 열심히 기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깜빡하고 말을 못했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노른의 스케줄 버그 잡는 건데 이걸 왜 아직도 못 잡아서 질질 끌고 있냐.